네, 안녕하세요. 진리의 전도자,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네, 이제 오늘 주일을 맞아서 어, 여러분들과 주일날 어, 첫 번째 시작되는 그 한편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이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음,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또 아버지께서 어, 제게 어떤 이제 응답을 주시면 그걸 자료를 만들어 영상을 만드는데요. 여러분들 중에는 어, 상당히 그, 어, 뭐랄까, 그 하나님의 election, 어, 하나님이 그 여러분들을 이제 세우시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가장 중요한 덕목이랄까? 그, 그 덕목이란 말이 맞나? <laughs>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 말씀이 여러분 이 심령 안에서 깨달아지고 알아지느냐라는 거예요. 더 이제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심령의 내부에서 그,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듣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이 와요. 아, 이분들 알아듣는 거예요. 너무 기쁩니다. 사실은 저는 뭐 이 땅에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말씀을 전하고, 저도 이제 깨닫고 전하는 거죠. 깨달아서 전하고, 그저 뭐 진짜 열 명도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의 어, 의인을 만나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어떤 지역에 재앙이 멈추면 참 제일 큰 기쁨이죠. 롯이요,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이제 그 천사들로 말미암아 성삼위 하나님 세 분이, 세 분, 세 천사 둘과 뭐 이렇게 갔다 오는데 꼭 삼위일체랑 비슷하잖아요. 근데 항상 그게 세 분이 다닐 때는 뭐 제 추측입니다만, 어, 아이고, <laughs> 소리, 소리 잘 들리, 소리 잘 들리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우, 죄송합니다. 애는 반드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아니시죠. 이제 예수께서, 어, 예수로 오시기 전에, 어, 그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기 전에 그, 그분이 이제 거기 계셨을 거라고 제가 믿어요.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롯과 그 아내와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딸들 식구죠. 한 집안 식구. 옛날에 그 노아의 방주처럼 그들을 이제 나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가는데 사위들은 안 나가죠. 그 씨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사위들은 거기 남겨놓고 갔는데 너무 급박하게 가다 보니까 롯이 멀리 가면 죽을까봐 소알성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까지 재앙이 멈추는데 이 롯의 때와 노아의 때를 마지막 때에 비교한 그 이유는 뭐 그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이 롯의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의 보면 그 내용을 보면 두 사람이 나오잖아. 하나는 어, 롯입니다. 또 하나는 그의 아내예요. 여기서 중요한 젠더가 남자와 여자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엄, 엄격히 얘기하면 뭐 남자 여자라서 롯이 아들이란 뜻이 아니고 롯과 그 모든 식구들이 다 하나같이 전부 율법에 속한 자들이에요. 근데 그 중에 세상을 돌아보는 아내.
이 세상은요, 우리가 바라볼 때가 아니에요. 특히 말세에는 세상을 사는 것까지 살면 안 됩니다. 돈벌이하고 하면 안 되죠. 죽죠. 그래서 그 안, 그 안에는 소금 기둥이 되었다 얘기를 하잖아요. 돌아보면서 소금은 언약을 얘기합니다. 결국 언약을 온전히 갖지 못함으로 죽었다는 얘기죠. 그때 소알성으로 들어갈 때 그 소알성이 바로 독수리의 날개에 의지해서 광야로 가는 여자와 같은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롯은 소위 말하는 휴거가 되지 못한 백성이죠. 소알, 피난처 소알성으로 들어가고 재앙이 오죠. 우리도 그 저는 이제 그 예표를 저도 이제 마지막 때 진짜 몇 년 안 남은 뭐 길어봐야 한 일, 이 년 안에 어 이 세상에 이제 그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고 난, 그리고 그 두 증인이 이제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삼 일 반 만에, 삼 일인가요? 반 만에 그들이 다시 생기를 얻어서 깨어나죠. 그리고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리 올라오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저는 그걸 휴거라고 보는데요. 어쨌든 이제 그런 상황까지 지금 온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깨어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보여요. 첫째, 깨어난다는 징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소위 오늘날의 교회, 그 안에 들어있는 율법, 그들의 거짓 복음, 이런 것들을 지적하는 거예요. 굉장히 지적하는 게 많이 나옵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야, 이제 마지막 때. 그러면 그걸 들을 줄 아는 분들이 계시죠. 여러분들 중에 계신 것처럼. 그분들은 휴거가 되던 휴거가 되지 않던 그들은 바로 하나님이 반드시 그들을 부르시고 세우실 그런 사람들인 거죠. 오늘 어 이제 기도로 주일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하늘의 모든 악들이 이 땅으로 쫓겨내려와 오늘 이 세상이 이토록 어지러우며 이 세상이 이토록 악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그들의 악은 더욱더 악해지고 그들은 짐승과 동일하여 그들에게는 깨달음이 없고 훗날 그들에게 닥칠 그 엄청난 재앙과 훗날 지옥의 그 모든 판결 속에서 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며 그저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고 있나이다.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그 모든 일에는 우리 하나님의 경륜으로 아버지의 뜻하신 바가 있사오니 오늘 우리에게도 뜻하신 바가 있어 말씀을 알게 하심을 감사하며 오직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죽으면 죽겠다고 하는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리는 그 같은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기를 원하나이다. 이 모든 능력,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힘과 권능은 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싸우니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허락한 자들에게 성령을 내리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이 세상을 부흥케 하며 많은 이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허다한 무리가 돌아오는 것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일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내용이 뭐냐면 음, 저 얘기예요.
제가 그 전부터도 얘기, 생각을 했고 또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했고, 주님께서 그 얘기에 대한 어떤 그림, 전체적인 그림 모양을 보여주셔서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예수께서 대제사장들에게 이제 버림을 받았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자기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거죠. 그리고 골고다 언덕으로 갑니다. 이때 이제 만나는 사람들이 중요해요. 첫 번째, 그가 갈 때 여자들이 울며 따라오잖아요. 중요한 건 여자들이에요. 울며 그를 뒤따르죠. 그는 십자가를 지고 갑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속한 로마 병정, 그들이 정사와 권세와 악의 세력들이 예수를 채찍질하며 끌고 가다가 구레네 사람 시몬을 만납니다. 그가 그 십자가를 대신 지죠. 그는 그건 엄청난 영광이에요. 한마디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구레네 사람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간다? 그는 반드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죠. 양 옆에 두 강도가 달렸다고 그랬어요. 왜 두 강도를 십자가 양옆에 두셨을까요? 왼편과 오른편이라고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왜 거기다 두셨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관련해 인간을 나누고 인간에게 주는 교훈이 그 안에 담겨 있다고 저는 어, 과거에 이렇게 믿었지만 그 내용을 이제 온전히 다 알기까지 상당한 세월이 지났고 이제 말씀드릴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죠? 그리고 강도들 앞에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요? 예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죠. 지나가면서. 그리고 강도들도 어, 예수께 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고 백부장과 어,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이제 예수께 오는 그 일들이 일어나죠. 오늘 그런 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내가 만든 자료를 보시면서 합시다. 네. <laughs> 어디 봅시다. 네. 자, 오늘, 오늘은 이제 U, Unconditional Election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이제 이 개혁교회에 대해서 다섯 개 튤립이라고 불러요. T U L I P, 튤립의 두 번째 Unconditional Election. 요거는 무조건 조건 없는 택하심이라는 뜻이에요. Election이 일어나기 전에 뭐가 일어나죠? 콜링, 부르심이 있죠. 부르심을 입었다고 다 election, 택함이 됩니까? 부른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도다 그랬죠. 그러면 이 택함은 누구를 택하는 거예요? 그의 아들. <laughs> 나머지는 부르심으로 이겨서 어, 아버지 앞에 인을 받으면 삽니다. 다시 말하면 total depravity는 모든 인간에 관한 이야기지만 unconditional election, limited atonement, irresistible grace, perseverance of the saint는 아들에 관한 이야기. 그래서 무조건적 택함이 있다. 이 얘기. 어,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다 갖다 놔요. 그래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왜 두 강도를 예수 그리스도 함께 다셨을까? 아마 여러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롱 섞인 얘기를 하고 하지만 이 강도를 다신 것에 보면 유일하게 울면서 따라오던 여자들을 제외하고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의 십자가를 진 것을 제외하고 이 강도 중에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분명할 거라고 얘기하는, 생각하는 그 강도가 예수께 하신 말씀과 왼편에 있는 강도를 꾸짖는 그 모습 안에는 깊은 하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어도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팔 절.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다 죄인입니다. 강도예요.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그래서, 그래서 이 라이트 핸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 옳다는 뜻이고 left hand는요, 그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럼 왼편 강도가 더 나쁜 놈이고 오른편 강도는 좀 나은 편이겠죠? 네, 봅시다. 강도 둘을 예수님 십자가 좌편에 답니다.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이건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군데에서 전부 이 예화를, 이 일, 이 사건을 다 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편과 오른편에 two thieves, 강도 또는 도둑놈이 어, 달렸다. 어, 십자가에 달렸다 이렇게 나와요. 이들은 그의 죄 때문에 달린 거죠. 그래서 여기 헬라어는 뭐 여기 어, δεξιόν, 요게 오른편이라는 얘기고요. 여기 여기에 이게 εὐνόμον, 요게 좌편이라는 뜻이에요. 자, 지나가는 자들이 하나 있어요. 등장, 예수의 십자가의 처형에서 등장하는 인물 중에 처형을 당할 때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 지나가는 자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 보면 pass by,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행인들이죠. 쉽게 얘기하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이게 오늘날 세상의 사람들이에요. 자기 머리를 흔들며 이게 좌우로 젖으며 저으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요. 근데 정확하게 여기 나온 대로 얘기하면 사흘 안에 성전을 짓는 자요 이렇게 나옵니다. 사십 절에 제가 여기 사십 절은 지금 뺐는데 여기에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요 할 때 실제는 뭐 성전이 여기 나오는데 성전을 사흘 안에 짓는 자요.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실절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곧 성령, 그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함으로써 사람마다 성전 곧 지성소와 성소의 성전이 그 사람 마음에 이루어지는 거죠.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시 그들에게 이루는 일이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 내려오라 하며. 하나님이 예수께서 십자가를 왜 지시죠? 요 지나가는 이런 인간들은 뭐 해당이 없겠지만 어쨌든 이런 종류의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여 어린 양으로 이들의 죄를 속량하시려고 달리신 거예요. 근데 이들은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모르니까 너 자신을 구원해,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요, 우리 인간들 구원받을 놈 한 명도 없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어, 굉장히 재밌는 어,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 지나가는 자들은 이라는 여기 여기 나오죠. 여기 여기 나옵니다. παραπολέομαι. 여기에 παραπολέομαι라고 하는 건 중간태 deponent예요. 지나가는데 자기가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디 갈 길이 있어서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자기도 모르게 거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도록 어떤 실체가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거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을 하는 거예요. 모욕하고 머리를 흔들고. 비참한 자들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모르면 우리도 이 지나감을 받게 되는 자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해요. 성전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사흘에 지어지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 마음 안에. 그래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안 되는 자들입니다. 자, 두 행악자가 있는데 이제 행악자가 이렇게 비방을 합니다. 두 행악자 중에 왼편 행악자일 거예요. 달린 행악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까 thief, 도둑놈이 달렸다는데 여기서는 행악자, malefactors. 이 mal이라는 건 악을 행, 악이라는 뜻이죠. 어, 행악자, 악을 행하는 자 중 하나가 one of the malefactors were hanged, nailed on him. 그에게 못으로 박혀서 달렸던 행악자 중에 하나가 말하기를, 만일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당신이 그리스도라고 자꾸만 얘기를 많이 하셨죠? 그리스도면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자, 당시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참람하다 여겼고, 그리고 예수께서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라는 걸 믿지 않던 자들이 율법에 속한 자들이죠. 이 율법에 속한 자를 예표하는 거예요, 이 행악자가. 그러면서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비방이에요. 비방. 그 비방하는 내용이 없는 얘기를 가지고 비방하는 것이 아니고 교만한 그들의 생각대로 비방을 하는 거예요. 너 그리스도야? 예, 비방하는 거야. 몰라요. 그들은 알아듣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Yourself and us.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 거죠. 요게 바로 첫 번째 행악자입니다. 참 비참한 거죠. 자, 두 번째 행악자가 나타납니다. 다른 행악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복음에 나타납니다. 이십사 장, 이십삼 장 사십 절.
하나는 또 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 그 행악자를 꾸짖어 가로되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이게 이제 자기네들이 이 죄, 죄 당함을, 정죄함을 받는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너 지금 하나님께 너 이런 정죄를 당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을 딱 하죠. 그가 정하신다는 사실도 알죠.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너 못된 짓 하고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악을 행했잖아. 그것에 해당하는 양만큼의 재앙을 받는 것이니 이게 당연해. 우리는 이런 이런 보응을 받는 것이 너무 당연해. 그러나 이 사람은 그 행한 것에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놀랍죠? 자기의 죄를 자백하는 거, 이것이 나 죄인 맞아. 우리는 이런 벌을 받아도 당연해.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옳지 않은 것이 없었느니라. 볼 줄 아는 눈도 있어. 그는 has not, 여기죠. This man has not done anything. 어떤 일도, 나쁜 일도 amiss, 잘못된 것을 행한 것이 없어. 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이분을 인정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거예요. 보는 눈이 있는 거예요. 둘이 다르죠? 정코 볼까요? 삼십구 장. 너 그리스도야? 어, 그러면 너와 우리를 구원해. 그리고 비방하는 거죠. 이분은 이 사람은 옳지 않은 것이 없도다. 그러면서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이십사 장 사십일 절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이분은 이제 천국에 간다는 사실까지 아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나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어요. 그냥 생각만 해주세요. 그 즉시로 구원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분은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권세와 하나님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이게 죄를 용서하는 거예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거 뭐 겨우 구원을 얻은 사람이라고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이 행악자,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요, 자기네들이 가게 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갈 곳이 있다는 것도 아는 자요, 내세로 믿는 자요, 자기네들은 자격이 없다는 얘기를 여기서 고백하면서 기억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그로 말미암아 주님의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는 일이 여기서 일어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죄 용서를 못 받았어요. 우상을 숭배하고 바알을 숭배하고 여전히 맘몬을 자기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자들이 교회라고 하는 형식, 그나마도 율법에서는 율법의 의라는 것이 있어서 그걸 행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세상 나가면 악을 행하죠. 교회는 돈벌이 하려고 오죠. 뭘로 살 수가 있어. 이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마지막 날 낙원에 가는 것을 누리는 자가 된 거예요. 죄 용서를 받잖아. 이 죄 용서를 완전히 다 받았을 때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왼편 강도, 오른편 강도 이렇게 얘기할게요. 오른편 강도는 아들로서 즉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왼편 강도는 율법에 속한 자가 돼서 그가 구원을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모르지만 저는 못 얻었을 거라고 보는데 그의 정체성은 율법에 속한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속한 자들의 그 정죄하는 능력, 정죄의 직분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것이 두 행악자에 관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달린 그 사람들에 관한 어, 하나님의 예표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과 그 유대교에 있는 그 율법에 속한 자들의 두 예가 여기 나온 거죠. 자, 오늘 뭐 요거는 짧게 주일이니까 더위도 많이 지나간 거 없고 끝내고 오늘 주기도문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따가 또 이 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